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미의 기준은 긴 속눈썹과 선명한 눈썹입니다. 하지만 중세 유럽에서는 전혀 달랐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눈썹과 속눈썹을 뽑아내고 이마를 넓게 드러낸 얼굴을 아름답다고 여겼습니다. 왜일까요? 왜 고통스러운 의식을 견디면서까지 스스로의 얼굴을 지워야 했을까요? 오늘 우리는 촛불로 밝혀진 궁정의 방, 수도원의 고요한 회랑, 그리고 고딕 화가들의 붓질 속으로 들어가 이 기이한 미의 비밀을 파헤쳐 보려 합니다. 더 많은 다크 히스토리를 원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중세 유럽에서 인간의 얼굴은 단순한 살과 뼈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영혼의 거울이자 여성에게는 순결과 덕성을 나타내는 상징이었습니다. 오늘날 눈썹과 속눈썹은 눈을 돋보이게 하고 감정을 표현하는 요소로 여겨지지만 당시에는 지나치게 동물적이고 관능적이라고 여겨졌습니다. 눈썹은 야성을, 속눈썹은 유혹을 상징한다고 믿었지요. 그래서 이를 제거하는 것은 단순한 미용이 아니라 인간의 본능을 억제하고 보다 고결하고 성스러운 얼굴을 만드는 행위였습니다. 십사에서 십오 세기 유럽 여성들 사이에서 가장 강렬했던 미적 기준 중 하나는 바로 넓은 이마였습니다. 눈썹과 속눈썹을 제거하는 이유 중 하나는 이마를 더욱 드넓고 빛나게 보이기 위함이었습니다. 시와 의학서, 심지어 연애 서한에서도 높고 맑은 이마를 칭송했습니다. 이는 지성과 품위, 귀족적인 세련됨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일부 여성들은 눈썹만 뽑는 데 그치지 않고 머리카락 앞머리까지 깎아내어 이마를 인위적으로 넓혔습니다. 플랑드르와 피렌체의 초상화 속 여성들을 보면 이마가 부자연스럽게 길고 눈썹 없는 얼굴은 오늘날 기준으로는 낯설고 이질적입니다. 그러나 당시 눈으로는 그 모습이 곧 천상의 아름다움이었습니다. 중세 유럽에서 의학과 미용은 기묘하게 뒤섞여 있었습니다. 의사와 약초사는 병을 치료하는 방법뿐 아니라 신체의 외양을 조절하는 법도 기록했습니다. 어떤 의학 문헌에서는 눈썹과 속눈썹이 땀과 먼지, 심지어 나쁜 체액을 붙잡아 병을 일으킨다고 여겼습니다. 그것들을 제거하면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고 믿었던 것이지요. 십사 세기 유명한 건강서 타쿠이눔 사니타티스에는 넓고 매끈한 이마를 가진 여성 그림이 그려져 있으며 주변 주석에는 깨끗한 이마와 얼굴이 건강의 징표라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따라서 눈썹을 뽑는 일은 단순한 미용이 아니라 위생과 의학적 이유로도 정당화되었습니다.
족집게와 칼날 외에도 여성들은 털을 없애기 위해 다양한 연고와 혼합물을 사용했습니다. 몇몇 문헌에 기록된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식초와 석회, 뿌리를 태워서 털을 없앤다고 믿음. 후두기름이나 거위기름, 매일 밤 바르면 털이 약해진다고 기록. 비소가루, 극소량을 바르면 제모 효과가 있다고 여김. 이 연고들은 위험했습니다. 피부 자극, 화상, 심지어 중독을 일으킬 수도 있었지요. 하지만 눈썹 없는 이상적인 얼굴을 유지하고자 하는 욕망은 그러한 위험을 감수하게 만들었습니다. 귀족 가문에서는 하녀가 직접 뽑아주거나 연고를 발라주며 이는 납가루로 피부를 하얗게 만드는 화장과 함께 하나의 고통스러운 미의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드물지만 당시 여성들의 진솔한 목소리가 담긴 기록도 남아 있습니다. 십오 세기 이탈리아의 한 귀부인은 일기에 이렇게 썼습니다. 오늘 하녀가 내 속눈썹을 뽑아내었고 나는 고통의 눈물을 흘렸다. 하지만 남편이 기뻐하는 눈빛으로 나를 바...
궁정의 여성들이 눈썹을 뽑는 동안
민중은 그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았습니다. 도시의 장터에서 떠도는 이야기와 민중 가요에는 종종 귀족 여성들의 얼굴이 등장했습니다. 한 노래는 이렇게 비아냥거렸습니다. 그녀의 얼굴엔 눈썹이 없고 이마는 성벽처럼 넓도다. 웃음을 지으려 하나 그녀는 그림자일 뿐. 민중들에게 눈썹 없는 얼굴은 우스꽝스럽고 비현실적인 모습으로 비쳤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것은 부와 권력을 상징하는 기호였기에 부러움과 질투의 대상이기도 했습니다. 성직자들과 지식인들은 이 풍습을 두고 끊임없이 논쟁을 벌였습니다. 일부 신학자는 여성을 비난하며 말했습니다. 눈썹을 뽑는 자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거스른다. 그들은 자신을 다시 빚으려 하나 결국 죄의 길로 들어서는 것이다. 그러나 다른 이들은 이렇게 변호했습니다. 만약 그것이 남편의 사랑을 유지하고 가문의 체면을 높이는 일이라면 그것은 곧 여성의 의무이자 미덕이다. 이 논쟁은 중세의 이중적 시선을 드러냈습니다. 여성은 한편으로 순결의 상징이자 다른 한편으로는 유혹의 화신이었기 때문입니다.
십사에서 십오 세기 고딕 회화와 조각은 이 미적 기준을 강하게 반영했습니다. 성모 마리아의 조각상에서 눈썹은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평온하고 비인간적으로 맑았으며 신성함을 강조했습니다. 수많은 제단화와 성화 속에서 여성 성인들은 매끈한 이마와 털없는 얼굴로 묘사되었습니다. 이것은 곧 종교적 이상과 미적 이상이 하나로 융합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십오 세기 말 르네상스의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 라파엘로 같은 화가들은 자연스러운 얼굴의 아름다움을 강조했습니다. 초상화 속 여성들은 점점 더 자연스러운 눈썹을 되찾